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9장 17절에서 21절까지. 요한계시록 한 절씩 읽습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그 나머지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미혹되지 마라. 아멘. 이 사단은 미혹의 대가입니다. 지구상의 이 인간 중에 사단에게 미혹을 당하지 않은 자가 있나요? 없어요. 사단에게 미혹 당한 것이 하나님의 볼 때 죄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인류 역사에서 이 사단의 운명, 그를 따르는 자들의 운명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죠. 특별히 이제 20장 1절, 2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부정행위 열쇠와 큰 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1000년 동안 뭐하죠? 결박하여. 그러니까 사단을 결박하여 1000년 동안 불구덩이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고통스럽겠어요? 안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지옥에서도, 이 땅에서 지옥에서도 인간을 괴롭히는 존재가 아니라 결박되어서 꼼짝달싹 못하고 1000년 동안 갇혀서 있어요. 그러면 1000년 이후에는 나을까요? 더 낫지 않습니다. 1000년 이후에는 더 고통을 겪게 될 거예요.
아멘. 그런데 한번 보십시다. 이 세상이 어떻게 결말이 나냐면 이 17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와서 외쳐가로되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잔치가 벌어졌어요. 하늘에서는 7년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그죠? 어린 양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땅에서는 새들이 고기 먹는 잔치, 이 땅에 있는 자들이 죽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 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른 데서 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요. 왕도 장사도 모든 사람이 죽는데 그 시체가 널브러져서 누가 먹어요? 새가 먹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비참을 말하기도 하지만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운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에 속해야 돼요? 안 속해야 돼요? 근데 누가 속하느냐? 이제 20절 말씀 봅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여러분들, 짐승이 누구죠? 짐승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어? 짐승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적그리스도라고 그랬어요. 누구라고? 적그리스도. 그러면 거짓 선지자는 뭐예요? 짐승 앞에서 이적을 행하며 미혹한 자. 우리는 이를 천주교의 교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 둘이 미혹을 하는 겁니다. 잡혔으니 이는 짐승표를 받고 그 우상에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뭐하던 자요? 미혹하던 자다. 뭘로 미혹해요? 이적으로 미혹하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봐요. 여러분 미혹되지 않으려면 이적을 따라가면 안 돼요. 표적을 따라가면 안 돼요. 더 쉽게 말하면 보이는 걸 따라가면 안 돼요. 아멘. 근데 이제 그 짐승하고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는요, 이 산채로 어디 들어가요? 산채로 유황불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를 샀으면 산채로 그냥 유황불에 집어던지는 거예요. 그 유황불이 무슨 불이에요? 지옥, 음부의 불. 음부의 불덩이에 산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권력을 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이다, 자기가 왕이다 그렇게 떠들던 자를 어떻게 하죠? 유황불에 직접 집어넣는 거예요. 산채로. 그리고 그 거짓 선지자도 함께 유황불에 산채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따라서 미혹되던 자들은 말씀의 검으로 죽어서 새들의 밥이 되지요. 그게 이제 21절이에요. 그 나머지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그 나머지는 말탄 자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아멘. 이 비참한 현장에 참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그리고 누가 여기에 참여해요? 미혹된 자. 짐승의 표를 받고 미혹된 자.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드리는 그 말씀의 요지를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 그게 뭐냐면, 내가 오늘 건강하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됐다, 형통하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복을 준 사람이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개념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 개념을 버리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따라가면 반드시 마귀에게 결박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사실은 복음을 믿는 게 아니라 기복신앙에 갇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평안하게 하시고 직장 잘 다니게 하시고 오늘도 교통사고 안 나고 갔다 왔으니까 주님이 나를 복 주신 거고 지켜주신 거 아니냐. 그럴 수 있지만 내가 말씀을 떠나서 보이는 것을 쫓아갔다면 이미 미혹된 겁니다. 아멘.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마귀가 누가? 마귀가 라오디게아 교회를 철저하게 이것으로 미혹한 겁니다. 철저하게. 자, 라오디게아 교회를 한번 보시죠. 예. 어디로 가야 돼요? 요한계시록 3장으로 가야 돼요. 3장으로 가야 돼요.
라오디게아 교회 신앙은 여러분들이 15절부터 나왔죠. 예, 어디까지? 16절까지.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는 부요하여 부자라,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 고로 나는 하나님을 믿어서 복을 받은 거 아니겠느냐 라는 논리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예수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가 없어요. 미혹당한 거예요. 아멘. 미혹당한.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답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게 사람답게 사는 거예요? 예, 전도서 12장 한번 찾아보세요. 전도서 12장. 전도서 12장 13절 14절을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멘. 여러분 여기 보세요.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에서 눈으로 볼 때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가 사람답게 살았겠죠. 그렇죠? 멋지게, 화려하게. 그런데 그가 죽었을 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평가하기를 너는 사람답게 산 것이 아니야. 너는 사람답게 살지 못했어. 그래서 너는 지옥 가야 돼. 그런데 그 집 대문간의 거지는 누가 봐도 사람답게 살질 않았어요. 그렇죠? 거지도 그런 거지가 없어요. 저주도 그런 저주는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가 죽자 그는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그를 모셔서 아브라함 품에 데리고. 무슨 얘기예요? 사람답게 살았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육신의 모양을 내려고 하지 마세요. 아멘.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문제없다고 복받았다는 개념을 버리라는 이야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계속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어떤 분 집에 심방을 갔더니 그 신앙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 없는 신앙이 목사의 눈으로 볼 때는 그런데 본인은 이래 이래 이래서 복을 받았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 금년에 축복을 많이 해주셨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 있어.
그래서 그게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아멘. 지금 이 개념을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처절하게 기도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느슨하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 일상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요. 일상에 문제 없는 사람은 내가 뭐 기도해야 될 이유를 애달게 내가 부르짖어야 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영적인 사람은 내가 오늘 죽으면 지옥 갈 수 있다는 전제를 가진다면 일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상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기가 복을 받았다 그러는데 온전한 십일조도 드리지 아니하고 온전한 주일도 지키지 아니하는 그것만 봐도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났는데 어떻게 천국을 가요? 복을 받았다 할 수 있어요? 미혹되는 거야. 내 말이, 제가 드린 말이 여러분들 성경을 다 뒤져보시면 제 말이 아닌 것이 드러날 거예요. 자, 보십시오. 솔로몬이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전도서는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다. 일의 결국을 뭐예요? 솔로몬이 일생을 살아온 삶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화려하게, 아내가 몇 명이었어요? 700명이었어요? 예, 첩이 300명이었어요. 그래서 1000명의 여자를 거느리고 살았어요. 아마 지구상에 1000명의 여자를 데리고 산 한 남자가 있었을까요? 아마 유일할 겁니다. 그는 지혜도 있었어요. 명예도 있었어요. 그가 먹은 것은요, 여러분 소고기를 먹지 않았어요. 그들은 송아지 고기를 먹었어요. 오늘은 송아지 고기 먹으면 법에 걸립니다. 소도 어느 소, 난지 6일 된 소, 난지 6일 된 송아지 고기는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잡아먹으면 요즘 법으로 걸려요. 큰일 나요. 왜? 키워서 먹어야 돼요. 돈 많은 사람들 얼마든지 맛있는 고기 먹기 위해서 난지 6일 된 송아지 먹겠지요. 못 먹어요. 그런데 누구는, 솔로몬은 그런 고기만 먹고 살았어요. 그처럼 맛있게 먹고 산 사람이었어요. 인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렸어요. 근데 그것이 사람답게 산 것이 아님을 마지막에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이 깨달았을 때는 이미 돌이키기에 늦었던 거예요. 그래서 청년들을 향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전도서 12장 1절을 보세요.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례에 가깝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사람답게 사는 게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는 게 사람답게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봐. 여러분이 이 땅에서 별일을 다 하고 별일이 이루어진다고 그래도 말씀 밖으로 벗어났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미혹된 거야. 아멘. 그건 미혹된 거야. 말씀 안에 있어야 돼. 아멘. 말씀 밖에 있는 자는 하나님이 보장하시지 않는 줄로 믿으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개념이 잡혀서 보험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요. 그런데 제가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한 30년 전에 보험 설계사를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안 했는데 그때 제가 보험 설계사를 왜 했냐면 그 영업을 배우기 위해서, 그때 보험회사가 가장 영업에 대한 훈련을 잘 시켰거든요. 그래서 흥국생명에서 제가 이제 훈련받고 교육받고 했었는데 보험이 그때는 가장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다른 세일은 이게 물건을 갖다 주고 이게 얼마짜리입니다 그러잖아요. 근데 보험은 그때는 보험이 이해가 안 되는 때예요. 근데 상품이 없어. 주는 것도 없어. 그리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아주 힘들어요. 지금은 보험을 자기가 원해서 드는 사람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가시적인 물건을 주고 돈을 받아가면 되는데 물건은 안 주고 계약서만 하고 돈만 받아가는 거예요. 보험에 대해서 이해가 잘 없는 때지요. 여러분들 지금 사단은 인간을 미혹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표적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보여준단 말이에요. 눈에다 제시해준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너 주일 빠지면 주일 빠지고 세사 나오면 내가 너를 진급시켜 줄게. 마귀가 그런다 이 말이에요. 아, 주일 한번 빠지면 내가 직급이 올라가고 월급이 올라가는구나. 해볼만 하네. 그런데 그게 바로 뭐냐? 그게 장자권을 파는 에서와 같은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마귀는 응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여러분들 보여주고 미혹하지, 그러지 않고 미혹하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육신의 것을 위해서, 육신의 편안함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여러분들 살아간다면 반드시 미혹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설교할 때도 그런 말씀 드렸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려면 생각을 포기해야 되고 육신의 요구를 포기해야 돼요.
여러분, 육신의 요구를 따라가면 반드시 미혹됩니다. 그건 육신의 요구가 아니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부자는 이 땅에서, 누가복음 16장에 등장하는 부자는 이 땅에서 호의호식하며 떵떵거리고 잘난 체하고 인정받으며 명예를 가지고 자기가 하고자 원하는 것을 다 하며 살았어요. 그런데 죽어보니까 여러분들 사람답게 산 게 아니야. 미혹된 거야. 미혹된 것을 어디 가서 알았어? 지옥 가서 알았어. 그게 마귀가 하는 짓이야. 그런데 그 가난한 거지는 부자의 대문간에서 그 비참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자기가 어떻게 사는 게 하나님 앞에 창조자의 목적을 이루는 것을 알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죠? 말씀이요. 예수를 따라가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죠. 마귀는 뭐의 대가다? 끼어 팔기의 대가다. 그리고 마귀는 여러분 보고 말씀을 다 어기라는 게 아니야. 말씀대로 다 살지 말라는 게 아니야. 다 살지 말라는 게 아니라니까. 다 살아. 다 사는데 요것만. 그러니까 가장 인간의 취약점을, 나의 취약점을 마귀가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그 취약점을 가지고 공격하는 거예요. 다 살아, 다 살아. 다 사는데 요것만 네가 이걸 포기하면 안 되지 않니? 그리고 네가 이걸 포기하지 않을 때, 이 말씀을 포기할 때 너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이만큼이야. 그래서 딱 계산서를 갖다 딱 테이블에 올려놓는다고. 어때? 한번 해볼만해? 안 해볼만해? 해볼만해? 안 해볼만해? 그거 해볼만한데, 마귀는요 굉장히 실리적이고 현실적이고 논리적이고 과학적이고 이론적이고 빠져나갈 수가 없도록. 이해하십니까? 아멘. 미혹되면 안 돼. 여러분들 마귀한테 미혹되면 반드시 마귀와 같은 공동 운명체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래요. 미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저와 여러분이 미혹되었다면 회개합시다. 빨리 나와야 돼. 아멘. 그리고 앞으로 미혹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보이는 거 따라가지 마. 보이는 거 따라가지 마. 마귀는 보이는 걸 가지고 미혹한다니까. 마귀는 보이는 걸 가지고 미혹해. 표적을 반드시 보여준다니까. 그대 표적으로 영혼을 미혹한 그는 현장에서 산채로 어디 들어가요? 유황불에 산채로. 다른 사람은 이 땅에서 죽이는데 그는 산채로, 하나님이 얼마나 분노했으면 산채로 살아있는 채로 유황불에 집어 던진다 그랬죠.
그리고 그 미혹된 자들도 같이 유황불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려면 저도 여러분도 지금 미혹된 부분을 찾아내야 돼. 마귀한테 미혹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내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 미혹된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돌아서야 돼. 아멘. 돌아서야 돼. 이미 결정 났어요. 뭐가 결정 났느냐? 마귀의 운명과 그리스도의 운명은 결정 났어요, 안 났어요? 결정 났어요. 그 현장을 보고 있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적그리스도와 짐승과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됐다면 그와 동일한 운명체가 돼서 산채로 여러분들 유황불에 들어간 그놈과 함께 고통을 당해야 돼. 빨리 나옵시다. 그리고 앞으로 미혹되지 맙시다. 그러니까 육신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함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절대로 미혹되면 안 돼. 아멘. 예, 여러분 육체가 새의 밥이 되고 영혼은 유황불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해야 돼. 여러분의 육체는 부활하여 주님 앞에 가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영생을 해야 돼. 왜 대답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아니, 이래도 대답을 안 하고 저래도 대답을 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그걸 알아들었으면 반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절대로 미혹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미혹된 것을 발견하십시오. 한번 따라합시다. 지금은 기회야. 아멘. 미혹된 것을 확인하여 미혹을 해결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미혹되지 말고 끝까지 견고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한 주간도 돌아보면 마귀의 미혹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하나님, 마귀의 미혹에서 나오게 하옵소서. 앞으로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결말은 났습니다. 하나님, 마귀의 결말, 예수의 결말이 났는데 아버지, 예수를 선택하고 예수를 따라가게 하옵소서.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지난날 미혹을 확인하고 돌이켜 회개하여 마귀의 손에서 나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영혼의 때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일 거룩한 주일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